안녕하십니까. 굿모닝 부산 아나운서 최현호입니다. 매주 금요일은 미니 토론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좌우매치 남진 교수의 부산을 말한다. 정치 현황과 또 부산의 주요 이슈에 대해서 보수와 진보 두 가지 시선으로 토론을 해봅니다. 자, 오늘도 두 분 나오셨습니다. 남일재 동서대 교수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진시원 부산대 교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한 주간의 정치 이슈 이 두 분 토론 함께 하시면서 어, 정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토론 여러분도 함께 만들어가는 토론입니다. 문자 샵 이이오이, 샵 이이오이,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고요. 어, 토론 들으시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또 유튜브에서 굿모닝 부산 검색하시면 실시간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피해가 큰 소상공인과 또 취약계층을 위한 사 차 추경안이 마련됐죠. 신속한 처리와 집행에는 여야가 뜻을 같이 하기로 했지만 세부 내용에 대해선 의견이 많이 엇갈립니다. 특히 일조 원에 가까운 예산이 드는 전국민 통신비 이만 원 지원 방안이 논란인데 야당은 실효성도 없고 또 포퓰리즘 정책이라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이 통신비 이만 원 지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들어봤습니다.
저는 통신비는 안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음. 통신회사만 살찌는 것밖에 안 된다는 거지. 그 이만 원 여지까지 없어도 잘 살았는데 뭐 그 이만 원 보태준다고 그 뭐 큰 도움 되겠어요. 통신회사만 살찐다. 결국은 사회복지 쪽으로 그쪽으로 오히려 지원해주는 게 안 낫겠나.
우리나라의 통신비 때문에 힘들어하는 사람은 반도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들에게 찾아서 돈을 지급하는 게 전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로 갑자기 일자리를 잃은 사람도 있을 거잖아요. 다시 일자리를 찾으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전 국민에게 지급하는 것도 찬성합니다.
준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인데 크게 혜택이 있을까라는 생각 되게 많이 해요. 통신비 이만 원이 또 어려운 사람한테는 좋고 굳이 필요 없는 사람도 있겠죠. 자영업자나 더 어려운 사람도 분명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몰아주는 게 낫지 않냐.
별 도움이 될 것 같지 않아요. 왜냐하면 뭔가 일을 추진을 하려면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통신비 이만 원을 전 국민을 대상으로 준다는 거는 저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도움이 될런지 의문스럽고요.
그거 이만 원에 대한 효과를 그렇게 개개인으로 안 했으면 좋겠고요. 굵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만 원이 사실은 큰 돈이지만 마음으로는 안 느껴지거든.
예, 우리 시민들 의견 들어봤습니다. 예, 이 관련해서 문자 좀 보내주십시오. 예, 여러분 의견이 좀 궁금한데요.
사 차 추경안 이십 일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인데 문제가 앞서 얘기한 전국민 통신비 이만 원 지원입니다. 국민의힘은 통신비 이만 원 지원을 고집하면 추경안 처리가 어렵다는 입장이고 범여권인 열린민주당까지 반대하고 있습니다. 경실련도 실효성도 없고 또 이동통신사 손실만 메워주는 거라면서 철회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두 분께 좀 여쭤보죠. 남일재 교수님, 통신비 이만 원 지원 어떻게 좀 보십니까?
예, 뭐 시민들 말씀 뭐 비슷하잖아요. 일 인당 이만 원이면 한 구천 몇백억 된다 그래요. 일조 가까운 돈을 그냥 공중에 날려버리는 거예요, 이거.
일조에 가깝죠. 예.
어, 사실상 말이죠. 재난지원금 성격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시장 승수효과가 있어가 경기 활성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받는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뭐 저 왜 하는지 모르는 이제 패착 중에 패착인데요.
예.
비대면으로 통신비가 많이 들어서 그렇다 그러는데 실제는 말이죠. 지금 거의 다 정액제예요. 거의 다 정액제가 돼가지고 통신비 별 의미 없죠. 또 일부 회사에서는 통신비 지원을 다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건 또 뭐 맞는 얘기고, 그 하도 궁색하니까 이제 국민들 이제 그동안 답답하니까 위로한다고 이만 원씩 위로금이라고 이제 그런단 말이에요.
예.
근데 그 이만 원을 주려면은 차라리 뭐 우리가 뭐 통닭이라도 사 먹을 쿠폰을 주면 좋겠는데 손에 쥐어주지도 않고 통신사로 보내버리면은 무슨 현실감이 있겠나 이게.
음. 네. 위로가 안 된다?
위로가 안 되죠.
음.
야, 약오르죠 그냥.
예.
액수 자체도 뭐 애들 용돈도 안 될 수준이고.
음.
그러니까 이 돈 차라리 한 일조 된다면은 또 어디 보니까 이게 나와 일조를 나눠주기 위해서 한 십억 정도 들어가 조직을 만들어야 된다고 그래요.
예.
그 이만 원 갈라주기 위해 가지고 십억짜리 조직을 하나 운영해야 된다. 진짜 황당한 일을 듣는데 이런 가지고 지금 정말 어려운 코로나 사태로 문 닫고 있고 눈물겨운 소상공인들 얼마나 많습니까?
음.
자영업자들 답답하지 않습니까?
예.
이런 분들에게 다소라도 한 달 집세가 될 만큼이라도 좀 나누어 드리는 거, 이런 일들이 좋은 일이죠.
음.
근데 어제 뭐 국회 답변 보니까 정세균 총리마저도 자기 개인적으로는 반대한다고, 근데 자기 의견이 전혀 반영 안 됐다고 쓴소리를 해요. 그 대통령하고 이낙연 대표가 뭐 둘이서 해버리니까 총리는 그냥 배-, 배제됐다 이런 내용인데, 아마 이거 뭐 청와대 가셔가지고 이낙연 대표가 뭘 잘못 잡쌌는지 헛발질을 아마 해도 크게 한 거 아니냐.
예. 음. 예. 어.
아마 이게 두고 두고 앞으로 그 이낙연 그 대표의 대권 행보에도 걸림돌이 될 만큼 악재다, 나는 패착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예.
자, 진시원 교수님. 어, 이게 사실은 취지가 앞서 저 남 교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필요한 일부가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또? 예, 지금 어떻게 보십니까? 이 부분?
네, 뭐 필요한 분들 필요하다고 이만 원 드린다. 그거보다는 더 지원을 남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뭐 집합금지 명령 때문에 영업을 못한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 너무 어렵잖아요.
음. 예.
이분들에게 직접적으로 더 지급해서 그분들이 뭐 그 돈을 가지고 뭐 이만 원을 더 내시든지 통신비 이게 맞는 거죠. 그거 어려, 어려운 분들만 또 선별해서 통신비를 지급한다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음.
그 정책은 국민들이 아니라고 얘기하면은 바꾸는 게 기본적으로 맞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국민 여론이 싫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민주당과 정부는 지급을 철회하면 되는 것이죠. 국민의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만 원 통신비 주지 말고 독감 백신 주자 그랬는데 이 독감 백신도 지금 다시 전국민 접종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과유불급이고 그 다음에 지금 또 생산도 불가능하다. 육 개월이 더 걸리기 때문에 추가 생산하는데 그럼 지금 이 상황은 무엇이냐. 정당들이 제대로 알아보지도 않고 제대로 심사숙고하지도 않고 독감 백신 얘기하고 통신비 얘기하고 이런 거거든요.
음.
정당이 지금 나라가 힘든 분들도 많고 갈 길도 먼데 맨날 이렇게 헛발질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비판을 하면서 제대로 된 대안을 주지 못했다는 거죠.
그렇죠. 또 헛발질한 거죠.
예.
그러니까 좀 정당들이 제대로 알아보고 이게 제대로 된 대안을 내놔야 되는데 맨날 헛발질하고 국론 분열만 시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좀 이해가 안 되고 국민들이 아니라 그러면 바꿔야죠. 그거는 당연한 얘기고. <clears throat> 지금 그 중요한 것은 그런데 그거 같아요. 그 리얼미터 조사를 보면 민주당 지지율이 다시 올랐어요. 그리고 국민의힘 격차가 이제 육 퍼센트 정도로 국민의힘이 또 민주당과 격차에서 밀렸거든요.
예.
근데 이게 뭔가 제가 좀 생각을 해봤더니 통신비 이런 것들은 좀 부차적인 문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국민들이 이 차 재난지원금 선별지원 문제에도 불구하고 못 받은 분들도 여론으로 불만을 표출하시는 것도 아니고 받은 분들이 또 지지율을 끌어올려준 것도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일 차 때와는 다른 것 같고, 이 차 때는 지금 재난지원금이 전혀 뭐 민주당이나 대통령 아니면 국민의힘에 대해서 지지율로 이렇게 국민들이 응답하고 있지 않다.
어. 예.
그래서 이제 뭐 재난지원금 받는다고 국민들이 지지율 변동시키고 이런 건 아닌 것 같다.
음.
국민들이 좀 현명해, 더 현명해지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재난지원금이나 뭐 통신비 아니면 독감 백신 이런 문제보다는 지금 추미애 장관 문제가 상당히 국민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
예.
그래서 민주당 지지자들의 팔십 퍼센트는 추 장관 사퇴하면 안 된다. 이게 정치 공세이기 때문에.
음. 요, 그 관련 얘기는 제가 뒤에 어차피 여쭤볼 텐데.
그렇죠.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추 장관 문제에 더 관심이 많은 것이죠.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이런 통신비 문제 가지고 이럴 땐 아닌 것 같다. 예, 전혀 뭐 그렇게 큰 변수 아닌 것 같다.
음. 알겠습니다.
네.
음. 자, 그, 어, 문자가 왔는데, 육일구이님께서 통신비 지원 이만 원보다는 전기세로 이만 원을 지원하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구삼공일님께서 문재인 대통령께 묻고 싶습니다. 그대들은 이만 원의 가치를 얼만큼 크게 두는지 정신 차리시길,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예, 문자 고맙습니다. 문자 샵 이이오이, 이이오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보내주십시오.
음, 그러면 이걸 지금 어, 사 차 추경에 이어서 이제 재난지원금을 어떤 방향으로 줘야 될지에 대한 고민도 계속해서 해야 될 부분 아니겠습니까? 어느 쪽이 주건 간에 불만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선별적으로 가야 할지 아니면 이런 식의 어, 보편적인 복지로 하되 에, 초이스를 잘해야 될 문제인지 어떻게?
굉장히 어려운 얘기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선별 지원하면 뭐 선별 기준에 관한 문제가 또 나오니까 벌써 지금 뭐 유흥업소 주인은 뭐 유흥업소는 국민 아니냐 그러고 뺀다는 말 듣고 지금 뭐 데모하고 난리지 않습니까?
예. 음. 그러게요. 예.
그러니까 정말 선별 지원이라는 거는 어떤 정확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일시적 재난이라고 하는 거는 뭐 연령대라든지 직업이라든지 뭐 성향이라든지 관계없이 닥치는데 여기에서 특정 계층만 뽑아가지고 지원하는 것도 굉장히 어려워요.
네. 음. 예. 음.
그래서 이런 얘기를 섣불리 내는 것 자체가 어렵지 않겠는가.
음. 네.
차라리 이 차 재난지원 같은 경우는 이번에 낼 게 아니고 이거를 어떤 그 우리 산업이라든지 경기 활성화 쪽으로 포인트를 돌아가지고 다른 정책을 쓰는 게 나섰지 국민들에게 돈 갈라주겠다는 발상 자체가 나는 근본적으로 잘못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러니까 오히려 좀 거시적인 시각으로 경제 지원에 돈이 투입되게끔 쓰자.
그렇습니다. 예.
예, 어, 알겠습니다.
방금 그, 방금 문자 오신 분 전기료 깎아주라는 얘기했는데, 아, 그런 것도 신선한 발상이에요.
네. 음, 예, 예.
그죠?
어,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진시원 교수님은 지금 어떻게 좀 재난지원금 방향을 잡는 게 옳다고 좀 보시는지요?
지금 뭐 남 교수님 거시적 지원 얘기를 하시는데 지금 하루 버티시기 힘든 분들이 많으세요.
음,
그래서 재난지원은 해야 되는 것이고요.
예.
근데 지금 뭐 재정 건전성도 또 생각을 해야 되고 코로나가 또 언제까지 지속될지 지금 상황에서 아무도 예측을 못하기 때문에 정부는 이 피해가 크신 분들을 선별해서 지원을 해야 되는 것이고 재정 건전성도 고려하면서 어려운 분들도 도와드리면서 그다음에 코로나도 또 통제도 하면서 방역도 하면서 이러고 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예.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맞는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여론조사를 보면은 거의 지금 선별 지급 아닙니까? 이 차 재난지원금이.
그렇죠. 예.
근데 이것이 지금 그 받으면 못 받는 분들로 나뉘어가지고 여론에 반영되고 있질 않아요.
음,
오히려 지금 추장관 문제가 여론에 <laughs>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거든요.
예. 음, 예.
그래서 이 차 재난지원금의 선별 지급이 여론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는 추장관 변수가 가운데로 매개체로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정확히 판단은 안 돼요.
음.
그렇지만 지금 직접적으로 영향을 크게 미치는 것 같지는 않다.
국민들이 그 당을 떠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자기 생계와 달린 문제니까.
그렇죠. 일 차 때는 뭐 지지율이 급상승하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이번에는 그런 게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지율이 푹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알겠습니다.
근데 뭐 진
네.
네.
교수님 이제 지지율하고 연계시켜 말씀하시는데 저는 재난지원금 문제에 한해서는 지지율하고 연동 안 시키고 정말 이게 필요한 건가 아닌가에 대한 어떤 검증에서 나타나면 좋겠다 그 생각해요.
음. 예. 음, 당연히 이제 저, 저 청와대와 정부는 그 판단으로 해야 되겠죠.
예.
정말 누구에게 필요한지.
근데 문제는 이거 가지고 지지율 올리려고 생각했다 그러면 정말 나쁜 거죠, 그거는.
음,
지지율 얘기를 연관시킨 거는 그런 취지로 한 게 아니고요.
예. 음.
지금 어려운 분들을 지원해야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재난지원금은 지금 당장 지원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자, 그 통신비 이만 원은 앞으로 지금 계속 갈등이 좀 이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할지 좀 지켜봐야 돼.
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뭐, 저, 저도 마찬가지예요.
싫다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뭐, 그건 뭐,
예.
그 이낙연 대표와 그 문재인 대통령 이게 강하게 너무 밀어붙이니까 그렇죠?
뭐 두, 두 분이서 갑자기 만나가지고 그냥 그, 그러고 나왔는데 여러 사람들 다 멘붕된 거 아닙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다음 주제로 넘어가죠.
그러니까.
정의기억연대 회계부정 의혹을 수사해온 검찰이 정의연 전 이사장인 윤미향 민주당 의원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어, 윤 의원은 깊은 유감을 표하면서 재판에서 결백을 증명해 나가겠다 이렇게 밝혔고 민주당은 당직과 당원권 정지를 결정했습니다. 자, 불구속 기소됐죠. 결국 윤미향 의원, 진, 진시몬 교수님부터 좀 말씀해 주십시오. 어떻게 좀 보시고 보셨는지요? 예.
예, 그 최인호 의원, 지금 민주당 수석 대변인이죠. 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저께 최고위원회 이후에 브리핑하면서. 이 윤 의원 문제가 이 기소된 것, 검찰 기소된 것에 대해서 무겁게 받아들인다, 그리고 송구스럽다 그랬거든요.
예. 음.
그리고 정부는 시민단체 국가보조금 사용에 대해서 투명성을 높이는 대책을 마련해달라 이랬거든요.
네.
수석대변인, 민주당 수석대변인 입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다는 건 무겁게 받아들이고 시민단체 국고보조금 투명성 높이는 대책 정부가 마련해달라, 이 얘기는 지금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예.
예, 저는 그렇게 보고, 그래서 뭐 당직과 당원권 정지시킨 거 아닙니까?
음.
근데 이제 출당 조치는 법원에서 판결이 이제 이 사실이 밝혀지면 그때 출당 조치를 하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민주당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나야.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윤미향 의원이 지금이라도 좀, 어, 좀 얘기를 해야 된다, 이제는.
예.
뭐 법원 판결까지 기다리는, 그렇게 되면은 또 본인이 속해 있었던 당에 대해서 오히려 또 해당 행위가 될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쨌든 법원 판결은 좀 더 기다려보는 그 부분은 필요할 것 같고요. 민주당이 그런데도 이 와중에 이낙연 그 대표가 지금 윤리감찰단을 만들어서 그다음 이상직 의원이나 뭐 김홍걸 의원 이 문제를 이제 윤리감찰을 하겠다는 것이죠.
뭐 목소리를 냈죠. 예, 예.
그래서 민주당 표 공수처를 만들어서 문제가 생기면, 의원들의 문제가 생기면 명명백백히 가리겠다 이랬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당이 먼저 의원들의 잘잘못을 명확히 따져서 잘못이 드러나면은 빨리빨리 그분들에 대해서 처벌을 하고, 이런 게 정당의 갈 길이라고 보고요.
음.
정의기억연대가 수요일 집회에서 천사백오십칠 차 집회에서 스가 신임 총리한테 좀 역사적인 책임감을 통감하고 문제를 해결해라, 위안부 문제, 이런 취지의 발언한 건 좋습니다.
예.
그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또 대한민국 검찰과 언론은 포스트 아베 시대라는 중대한 갈림길에서 반역사적 행위인지 분간조차 못하는 갈짓자 행보로 역사의 걸림길이 되지 않길 바란다 이랬거든요.
음.
이러면서 검찰을 비판했단 말이죠. 윤미향 의원을 옹호를 한 것인데 저는 이게 정의연이 이런 식으로 가면 국민들로부터 불신을 더 유발한다고 봐요. 그래서 이 문제가 있다면은 스스로 반성하고 성찰하고 깨끗하게 만드는 것, 그런 태도를 갖고 있어야지 일본에게도 반성을 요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예.
그게 합리적인 태도인데 정의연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성찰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알겠습니다. 지금 국민적인 잣대가, 어, 마냥 감싸거나 그런 걸 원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내가 떳떳해야지 일본에게도 과거의 잘못을 떳떳하게 요구할 수 있는 것이죠.
음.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자, 남일주 교수님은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예, 뭐 방금 진 교수님 뭐 아주 뭐 말씀하신 거 동감하고요.
예. 네.
사실 그 구속을 해야 될 사안이었죠.
음.
근데 민주당에서 비례대표 의원 만들어주는 바람에 이게 지금 불구속이 된 상태로 이렇게 꼴사나운 꼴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예. 네.
객관적 그 범죄 사실 자체가 워낙 명백하니까 민주당으로서 뭐 어떻게 방어해 줄 수가 없는 행태일 거예요. 이게 지금 뭐 방법이 없어요. 뭐 죄질이 나쁘기는 뭐 여섯 가지의 여러 가지 혐의 중에서도 그 치매 할머니 길 뭐 할머니든가요? 기만해가지고 후원금 칠천구백만 원을 받아 챙긴 준 사기죄. 이게 이제 가장 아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사기도 아니고 준 사기가 나는 준자 붙었길래 좀 덜한 건 줄 알았더니 이게 미성년자나 장애인이나 심신미약자를 상대로 했기 때문에 이게 그냥 완전히 속인 건 아니다.
예.
이렇게 해서 준 사기니까 사실은 죄질은 더 나쁘다고 그래요.
예.
이게 지금.
음.
그렇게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사전 검증 없이 이런 사람을 국회의원을 만들어준 민주당 책임을 아마 져야 될 거예요.
결국은 책임을,
예, 결국 뭐 그래서 지금 당원권도 정지시키고 지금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근데 이러면은 이쯤 되면은 윤미향 의원 스스로가 막 자중하고 뭐 오히려 탈당을 해서 의원직 내려놓는 게 그게 맞는 수순이라고 보는데, 뭐 뻔뻔하게 지금도 잘, 잘못한 거 없다 그러고 버티고 있다면은 민주당의 그러한 조치마저도 뭐 잘못된 거 아니냐라고 버티는 꼴이 되니까 당원으로서의 자세도 아니죠.
음. 예. 음.
그래서 윤미향 씨 문제는 뭐 이 정도 해두고요.
예.
방금 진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민주당이 지금 잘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상직, 김홍걸 이런 좀, 응? 도대체 의혹이 불거지는 분들에 대한 윤리감찰위원회 하겠다 지켜봐야 될 텐데, 앞으로 어느 당 할 거 없이 잘못된 의원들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메스를 대고 채찍질 당하는 이런 자세는 보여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요번에 그런 게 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좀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네.
그 만약에 재판에서 혐의대로 판결이 검찰의 혐의 저 기소한 대로 판결이 나온다면 그때 가서는 민주당에게 진짜 큰 부담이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개원 당시부터 계속해서 물러나라는 목소리가 있었고, 어, 사실은 이 혐의가 있음에도 다소 무리하게 이제 그대로 개원을 하게끔
부담되죠. 뭐.
근데 그 부분은 있는 것 같아요.
뒀으니까. 예.
지금 의혹이 있으면 그 의혹만으로 조치를 할 수는 없는 것이죠.
음.
그래서 사실 확인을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갖는 자세가 좀 필요하다고 봐요.
예.
조국 문제도 그렇고 윤미향 문제도 그렇고 지금 이번에 추미애 장관 문제도 그렇고 너무 의혹만에 빠져서 사실을 도외시하는 건 말고 의혹이 있으면 사실 파악 때까지 좀 기다리자.
예. 음. 그 당시에는 이제 의혹이었으니까, 예. 음.
예, 저는 그, 그, 그 입장입니다.
뭐 결국에는 정치나 법이 형식 논리가 중요하니까 형식 논리를 갖추자는 건데 지켜보고 있는 사람은 답답하죠.
네. 음. 네.
이제는 그게.
음, 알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뭐 계속해서 재판 과정을 보면서 그러게요.
예, 답답해도 사실이 나올 때까지 검찰, 경찰 재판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 좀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이제는 차분하게.
자, 문자 샵 이이오이, 예, 문자 기다리고 있습니다. 샵 둘둘오둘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어, 자우매치 남진 교수의 부산을 말한다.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아들의 군 복무 시절 휴가 연장 특혜 의혹 논란, 그야말로 점입 가경입니다. 야당은 연일 맹공을 퍼붓고 있고요. 민주당은 이를 반박하는 과정에서 박성준 대변인이 안중근 의사까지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역풍을 맞고 있죠. 군 특혜 의혹 논란과 이를 둘러싼 정치권의 설전, 이 좀처럼 가시질 않아요. 대정부 질문에서 더 이제 뭐 강한 얘기들이 나오고 오갔었는데, 남 교수님 어떻게 지금 이거 어떻게 하는 게 좋겠습니까? 예.
한마디로 하면은 우리나라 참 재밌어요. 법무부 장관 아들 병역 문제를 가지고 검찰이 국방부를 압수수색했어요. 이 문장을 이렇게 적어놓고 보니까 참 황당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이 법무부 일을 가지고 국방부가, 아, 그 검찰이 국방부를 압수수색해서 초유의 일을 지금 보고 있는데, 한 세 가지 측면에서 보죠.
예.
추미애 우선 그 장관 본인 태도가 문제죠. 처음부터 부인하고 발뺌을 하고 소설 쓰시네 하고 이제 나섰다가 본인이 소설을 쓰는 사람이 돼버리고 말았단 말이에요. 보좌관 전화일 없다. 전화 한 걸로 나왔고요. 뭐 아들 위해 가지고 아무도 뭐, 뭐 군에 안 가도 되는데 보냈다. 어제 서욱 그 국방장관 후보자가 원래 면제 대상 아니었다.
예.
이렇게 돼보니까 아니고, 특히 이제 재밌는 거는 국방부 민원실에 지금 부모의 그 민원성인지 청탁성인지 전화가 와 있는 기록이 있는데 본인하고 남편 안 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어느, 어느 분이 뭐 그럼 귀신이냐, 검찰이 뭐 귀신 불러가지고 소환할 거냐 이렇게 냉소적인 얘기 나오는데, 어쨌든 추미애 장관 본인의 태도가 참 제일 문제다.
예. 네. 음, 네.
뭐 이게 제일 문제고, 그다음 둘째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 뭐 추미애 및 서일병 구하기라고 그러나요? 여기에 앞다투어 나서는 자 국민 정서가 동떨어진 발언들 릴레이로 하는 거, 이거 참 옳사나운 정도를 넘어서고 있죠.
예.
이것이 지금 추사태 압력을 더 높이고 뭐 문 대통령 지지율 급락시키고 떨구는 원인이 되고 있는데, 뭐 쿠데타 세력이니 뭐 동사무소 청탁이니 뭐 카카오톡 휴가니 안중근 정신까지 나오고 여기에 뭐 김치찌개까지 나오는 이런 판인데, 이런 얘기들이 나는 이게 좀 시니컬하게 얘기를 하면은 자기들 손으로 추 장관 못, 나, 못 자르니까 국민 여론 빌려가지고 추 장관 물러나게 하려고 일부러 이러는 것인지 나는 더민주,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에게 묻고 싶어요.
예. 아, 네. 아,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예.
아마 이거. 어, 어, 뭐 추 장관 도와주는 게 아니고 국민 여론으로 추 장관 잘라내기 위해 가지고 의도적으로 지금 이런 헛발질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음.
엑스맨 노릇하는 청와대에서도 그거 알고 있는 거 아니냐.
네.
아, 그렇지 않으면 이런 황당한 소리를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그 다음 더 답답한 거는 국방부예요. 국방부는 장관 후, 장관이 나와가지고 행정오류라고 그래요. 행정오류라고 그러면 행정오류한 사람들 처벌하든지 국방부 내 징계 절차 들어가야 되죠. 근데 그걸 가지고는 검찰 수사를 지켜보겠다.
예. 음.
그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 당, 담당하던 장교들은 나가 청탁이 있었다라고 지금 증언을 하고 있단 말이죠. 그게 국방부의 부대 일지라든지 뭐 면담 일지, 복무 기록, 병무청 기록이 전부 다른데 이렇게 엉망인 행정을 하는 것이 국방부였던가 이런 걸 보니까 이 세 가지 측면에서 이번 사건은 참 골치 아파도 보통 골치 아픈 문제가 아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음.
추 장관 스스로가 잘 판단해야 될 문제다.
예.
그 생각이 드네요. 예.
자, 세 가지. 이제 추 장관 본인 태도와 또 민주당의 과도한 감싸기, 그리고 국방부의 태도. 일공일사님께서 추 장관 아들 한 명이 국방부 기강을 흔들고 있습니다. 아, 민주당은 제발 정신 차리길 바랍니다. 카톡으로 집에서 휴가 연장하는 나라가 똑바른 나라입니까? 육팔일삼님께서 추 장관 문제는 자업자득이다. 처음부터 이실직고했으면 이렇게 커지지는 않았을 것이다. 민주당 행태가 더 가관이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자, 시간이 없어서 바로 진시몬 교수님, 음, 얘기 들어보죠. 진 교수님 어떻게 좀 보십니까? 예.
예, 추 장관 문제 때문에, 아들 문제 때문에 민주당의 지지율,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지다가 이번에 다시 민주당이 국민의힘을 육 퍼센트 격차로 이제 다시 격차 벌어졌어요.
예.
그거는 이제 여론이 어느 정도 이 분명히 반영이 되는 것 같다. 그래서 확 흔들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 근데 저는 요인은 그거라고 봐요. 지금 삼, 사일간의 대정부 질의에서 국민의힘이 추 장관 문제만 계속 질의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럼 그 문제만 있느냐.
음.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좀 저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이제 여론조사에 좀 반영되는 것 같고, 또 리얼미터 조사가 지난 십육 일 조사인데 추 장관 사퇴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했는데 팽팽했단 말이죠. 오차 범위 내에서.
예.
그에 그리고 자세히, 자세히 지켜봤더니 민주당 지지층은 사퇴하면 안 된다가 팔십삼 퍼센트고 국민의힘은 국민의힘 지지층은 사퇴해야 된다가 구십 퍼센트예요.
예.
그러니까는 이건 완전히 지금 이 어느 당을 선호하느냐에 따라서 추 장관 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거든요.
음, 네네.
이러다 보니까 이게 정쟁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 정쟁에 나라 전체가 끌려가고 있단 말이죠. 지금 할 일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고 어려운 분도 많은데, 이거는 이렇게 정쟁으로 빠져들면은 전부 다 안 좋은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요거는 좀 우리가 너무 소모적인 일은 좀 그만했으면 좋겠다.
음.
이게 그렇게 관심거리고 국민들의 관심거리 이렇게 여론이 지지층별로 갈린다면은 국민의힘은 다른 정치도 하면서 태스크포스 만들어서 집중적으로 진실을 얘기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소모적인 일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요 부분은 좀 전략적으로 사실은 그 양당 그리고 청와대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정부도요.
그렇죠. 왜 이렇게 국가 전체가 소모적인 일로
그러니까 코로나십구 상황까지 너무 예.
그건 뭐 진 교수님 말씀 정확한
빠져드는지 알 도리가 없어요.
음, 네네.
말씀이에요. 한마디만 더 붙이고 싶은 거는요. 이런 와중에도 민주당 내 뭐 박용진, 조응천 또 스물네 살 박성민 청년 최고위원 쓴소리 서슴지 않고 했어요.
예. 음.
서슴 이걸 받아줘야 되는데 소위 그 친문 지지자들이 여기에 댓글 폭탄, 욕설 문자 보낸다는 거, 이거는 우리나라 정치를 일단
예. 음. 예.
이게 좀 의혹만으로 그러지 말고요.
망가뜨리는 일이다. 좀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검찰 수사 좀 기다리고 법원 판결도 기다리고 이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일단 예. 예, 검찰 수사가 시작이 됐으니까 빨리 좀 결론이 나면 제일 좋은 거죠.
네.
사실 이 부분은. 예, 알겠습니다. 자, 시간이 벌써 다 됐습니다. <laughs> 오늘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남일재 교수, 진시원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예, 오늘 굿모닝 부산 청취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월요일에 다시 오겠습니다. 아나운서 최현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